이번 전시는 이천삼 년도에 그 완성된 첫 처녀작 지장보살도부터 해서 어, 최근작까지 이천이십일 년 어, 올해 봄에 그린 어화둥둥 아가야라는 그림까지 어, 고려불화 제가 전반적인 어, 그림들을 볼 수 있는 음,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주로 수월관음도를 많이 그려왔는데요. 그 수월관음의 변천사라든지 어, 그런 것을 이번에 비교해 볼 수 있고, 어, 처음에는 모사를 위주로 그 재현에 입각한 그림을 많이 했는데, 어, 올해부터는 조금 변형된 그 어떤 저의 개인적인 이미지, 어떤 이미지와 또 시대상을 반영한 그런 그림들로 그 변형시켜서 재창조, 재구성한 그림들을 선보이는 자리가 어, 되었습니다. 만 오천 불도는 어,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첫 그 원화를 제가 보게, 보게 되어서 어, 재현을 이천십칠 년도에 한 점, 이천십팔 년도에 한 점을 재현하게 되었는데, 어, 허공 가득히, 배경 가득히 부처님이 다 특-, 모셔져 있습니다. 어, 부처님, 어, 비로자 주불에 피부만 빼고는 전부 부처님인데, 제가 이 한 점 한 점 한 선 한 선을 그으면서, 어, 부처님이 이 그림에만 계신 게 아니라 이 허공 중에 만발하다는 것을 느끼게 된 그림이기도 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은 단지 우리가 그림을 재현, 그린다, 부처님을 그린다 이럴 때 그 기법이나, 물론 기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기법이나 표현 방법 이런 거 외에도 그 지극한 기이하는 마음, 지극한 신심이 붓끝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, 어, 더욱더, 어, 마음을 가다듬고, 어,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 점 한 점 찍어야 또 한 필 한 필 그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작품이기도 합니다.
어화둥둥이라는 말은 그 아기를 어를 때 기쁜 마음으로 어, 흥겹게 노래가라게 실어서 이제 그 아기를 어르는 그런, 어, 그런 단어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관세음 보살님께서 아기를 어화둥둥 하면서 어르면서 그 위로하고 품고 어, 하는 그런 장면인데, 어, 관세음 보살님을 예경하면 그 남자아이를 갖고 싶으면 아주 지혜총명한 남자아이를, 또 여자아이를 갖고 싶으면 어, 예쁘고 참한 여자아이를 낳게 된다는 그런 이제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경전 내용을 보고 제가 표현하고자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아기에 대한 많은 상징으로 붉은 연꽃 한 송이는 여아를 상징하고, 푸른 연꽃 한 송이는 남아를 상징하고, 또 아기의 어떤 그 밝고 깨끗한 마음, 뭐 맑은 마음 이런 거를 야생화나 작은 키 작은 대나무로서 이렇게 주변을 어, 배치해, 재배치해 보았습니다.